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열아홉 번째 시간이죠. 네, 오늘은 벼랑 끝 활주로 삼 장. 삼 장에 나는 서브실 꿈노트로 적자 생존했다. 네, 오늘 이제 첫 번째로, 삼 장의 첫 번째로 아침에 당신을 벌떡 깨울 꿈을 적어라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음, 미국의 유명한 카운슬러인 찰리 헤지스는 꿈이란 당신이 잠에서 깨어나며 잊어버리는 그 무엇이 아니라 당신을 잠에서 깨우는 그 무엇이다 라고 했다. 세상에는 늘 꿈을 꾸는 사람과 꿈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다. 꿈이 없다는 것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다는 뜻과 같다. 바쁘게 허덕이며 살다 보니 꿈을 이루겠다는 동기부여가 될 틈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죽기 전에 이루고 싶은 꿈, 나의 버킷리스트, 이를 한 번쯤은 적어봤을 것이다. 버킷리스트를 적어 하나씩 이루어지는 것을 체크해 나가는 것도 인생의 쏠쏠한 재미다. 절실하게 이루고 싶은 꿈이 있는 사람, 비전이 있는 사람은 아침에 벌떡 일어나게 된다. 일 분 일 초가 아까워서 쉽게 버리지 않는다. 할 일이 생각나거든 지금 당장 벌떡 일어나 앉아라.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아무에게도 무엇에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파워타임으로 정해보라. 나만의 파워타임 때는 나를 위해 온전히 시간을 투자한다. 나는 아무리 피곤해도 진짜 나 찾기 자기혁명 프로젝트 파워타임 시작 시간인 새벽 네 시면 벌떡 일어난다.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다. 내 자신에게 떳떳하기 위함이다. 해외로 나가서도 흐트러짐이 없다. 제일 먼저 일기장부터 챙기고 그 후 요즘 수행하고 있는 미션을 챙긴다. 버킷리스트와 일 년 안에 이루고자 하는 꿈에 대한 자료를 소지하고 다니며 매일매일 들여다보며 실천 의지를 다져보곤 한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느슨해질 리가 없다. 내가 바라는 내일을 위해 비전을 세우고 나의 방향을 잡아줄 로드맵을 그리고 비전에 걸맞게 행동으로 실천하자고 마음먹었다. 쓰면 이루어진다. 비전을 종이에 쓰고 큰 소리로 선언하고 잘 보이는 곳곳에 붙여 공개하라. 보고 또 보고 마음을 다지면서 실천하면 쉬워진다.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선언할 수 있도록 책임을 져야 함으로 쉽게 이루어진다. 무조건 써서 실천하라고 나의 고객에게 늘 강조하는 말이다. 한 번 왔다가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이다. 남들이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리 만무하다. 정말 사람답게 폼나게, 나답게, 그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게 당당하게 미친 듯이 즐기다 가고 싶지 않은가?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을 잠에서 벌떡 깨울 수 있는 간절한 꿈이 있어야 한다. 간절한 꿈과 명확한 비전이 있는 사람들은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후광이 느껴진다. 그들에게는 항상 반짝이는 행복이 보이기 때문에 표정도 밝다. 다가올 미래에 가슴이 설레고 작은 일에도 감격과 환희로 늘 즐겁고 황홀하다. 비전을 품고 진짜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인생에 의미를 부여하고 후회 없이 꿈을 향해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성공의 문턱에 도달한다. 그들의 성취의 기쁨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환희와 감동으로 벅차오른다. 당신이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절박한 꿈으로 진정한 비전을 발견해보자. 반드시 해내고 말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뒷받침되어야 한다. 나만의 가슴 뛰는 새로운 내일을 위해 자신을 점검해보는 자기 검열이 필요하다. 무엇보다도 가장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이 우선시되어야 효과가 크다. 그리고 가장 자신과 잘 어울리는 나다운 방식으로 나의 강점을 살려 적합한 비전을 만들어야 한다. 우선 나다운 장점과 내가 할 수 있는 것, 나만의 강점과 다시 반복되지 말아야 할 나의 약점을 찾아 분석해봐야 한다. 그리고 나에게 유리한 기회와 불리한 요인은 무엇인지 스왓 분석을 통해 정확히 나를 들여다보고 직시하여 철저하게 세밀한 전략을 세워야 한다. 노력을 기울여 합리적인 계획을 세운다면 아침에 당신을 벌떡 깨울 꿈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다. 아침에 벌떡 일어나고 싶다면 꿈에 대해 명확하게 노트에 기록하면 된다. 어떠한 일을 이루고 싶은지, 나답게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을 좁혀가며 원하는 꿈에 가까이 도달할 수 있도록 전략을 짜야 한다.
막연하게 꿈을 그리고 이뤄야겠다는 생각으로는 부족하다. 꿈을 이루고자 하는 강한 의지와 자신감을 북돋아줄 열정이 있어야 한다. 꿈에 강한 열망을 더하면 더는 꿈이 아니다. 꿈을 다가오는 현실로 만들려면 강한 열망을 목표로 설정하고 목표를 비전으로 세워 온전히 내 것으로 바꿔야 한다. 반드시 이룰 수 있다. 이루고야 말겠다는 확신이 있어야 목표로 바꿀 수 있다. 그 목표는 곧 내가 반드시 해내야 하는 내 삶의 목표이고 나의 비전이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것이다. 목표가 세워졌다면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기록해보자. 주요 목표를 세분화하고 항목별로 기간을 정하여 기록하다 보면 더욱 견고해져 이루고자 하는 핵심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 순간 바로 벌떡 일어나 계획을 행동으로 전환하여 실행하자. 목표가 이루어졌을 때의 벅찬 감정과 행복한 기쁨을 상상해보라. 가슴을 활짝 펴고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자기 자신을 오롯이 믿으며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자. 가다 보면 물론 실패도 있을 수 있다. 시기 질투의 세력 때문에 장애물이 생길 수도 있다. 하지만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실패도 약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실패했다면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파악하고 장애물이 나타나면 지혜를 발휘해 성장의 기회로 생각하라. 좌절하지 말고 무엇을 다르게 할 수 있었는지를 자신에게 질문하며 나아가라. 목표 달성을 추구할 수 있도록 실패를 통해 바람직한 방향을 도출하고 남들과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더 귀한 답을 찾아내야 한다. 꿈을 현실화하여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매일매일의 생방송인 삶을 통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할 것이다. 신념이 확고하다면 자기 자신을 믿고 인내하며 일관성 있게 목표로 전념해야 한다. 꿈을 강한 열망으로, 열망을 내 삶의 목표로, 목표를 행동 계획으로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기 위해서는 내 앞에 놓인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야 한다. 지금 이 순간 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방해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냉정하게 파악하라. 발전이 없는 관계부터 정리하자. 나만의 살생부.
내가 이뤄야 할 목표를 위해 과감하게 버려야 할 목록들을 만들어 보자. 목표에 집중해서 달성할 때까지 체계적으로 장애물을 제거할 계획을 세워야 한다. 내 꿈을 방해하는 장애물, 나만의 살생부를 구체적으로 종이에 적어보자. 장애물을 날려버릴 선서문과 자신의 이름을 적어 서명한 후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함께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나란히 붙여두고 매일매일 보면서 다짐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책상 앞에 내가 이뤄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을 나란히 붙여두고 가끔씩 큰 소리로 읽어보기도 하라. 쓰면서 다짐했고 보면서 다짐하고 읽으면서 다짐한다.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에게 공개해야만 한다. 그래야 그들이 나의 스승이 되어주고 나의 코치가 되어줄 수 있다. 목표를 망각하고 버려야 할 것에 머물러 있을 때 다시금 일깨워줄 수 있다. 꿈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공허한 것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 꿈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무엇부터 시작할 것인가를 항상 염두에 둬야 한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나에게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구체적인 계획을 간략하게나마 짜보아야 한다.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 막연하게 생각만으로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적고 보고 공개하면서 실천하는 것은 천지차다. 나의 목표는 죽는 순간까지 강연장에서 열정적인 강의를 하며 많은 사랑과 희망을 나누는 것이다. 내 경험을 살려 강사가 되고 싶은 분들, 무엇을 새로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다. 나의 많은 고객에게 꿈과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고 그 씨앗이 나무가 되어 무럭무럭 자라 숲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며 보람을 가지고 영원히 함께하는 것이다. 목표와 비전은 잘 조화되었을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있다. 비전이 삶의 목표와 어떤 연관이 있는가? 내가 왜 이것을 원하는가? 이것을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를 정리해보면 목표를 더 깊이 가치 있게 세울 수 있다.
나의 비전은 내 삶의 목표와 같다. 나는 강연을 하면서 청중과 함께 소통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 행복을 넘어 짜릿함을 느낀다. 강의를 하는 도중에 쓰러지더라도 강의 시간은 내 생애에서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이다. 청중과 만날 생각을 하면 지칠 줄 모르고 심장이 박동하면서 활기가 넘치고 힘이 생겨난다. 강의를 하면서 행복 에너지가 충전된다. 나로 인해 동기부여가 되어 강사를 해보려고 하는 분들, 꿈에 도전하겠다는 분들을 보면 더욱 힘이 나고 뭐든 어떻게라도 도와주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내 강의를 듣고 지갑에 일 년 안에 이룰 꿈을 적어 놓고 다니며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분들을 보면 그들과 평생을 함께하며 매년 꿈을 점검해주고 싶다. 그래서 써보실 꿈 나눔데이를 기획했다. 더 오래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청중과 함께할 생각을 하면 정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고객과 나눌 좋은 프로그램을 연구하게 된다. 좀 더 나은 강의를 위해서 오늘도 난 이른 새벽에 일어나 앉아 진짜 나찾기 자기혁명 프로젝트 회원들과 파워타임을 지키며 필사를 하고 가슴을 열고 나의 꿈과 비전에 맞는 강의를 계획해본다. 문득문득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감을 놓치지 않고 적어보며 날마다 함께 나눌 꿈을 꾼다. 적다 보면 빨리 실천하고 싶어 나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게 된다. 내 생애 밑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꿈을 이루고자 하는 강한 의지와 자신감을 북돋아줄 열정이 있어야 한다. 꿈에 강한 열망을 더하면 더는 꿈이 아니다. 강한 열망을 목표로 바꿔야 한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나요? 네. 어, 다음 시간에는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 써보실 노트의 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